대단하게 어려운 게 아니어서. 그리고 다음 시간부터는 삼각함수 들어갈 수 있게. 네. 그래서 잠깐 이제 멈추고 여러분들 마, 마무리는 여러분들 집에서 한번 해보시고, 여전히 십구 번, 이십 번은 그냥 활용 측면입니다. 아, 이렇게 문제를 낼 수 있구나 라는 측면에서 한번 보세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로그 이의 x의 제곱에 더하기 로그 삼의 y의 몇 제곱? 그냥이네. 얘 equal 오하고 <clears throat> 로그 이의 x에 마이너스 로그 삼의 y는 일이다. 그때 x하고 y의 값을 각각 알파, 베타라고 할 때 두 값을 곱해라 이랬습니다. 근데 자세히 보니 얘하고 얘는 아까랑 좀 사뭇 다르죠. 왜 그러냐면 여기는 이고 여기는 밑이 삼이에요. 다른 종류의 애들이에요. 이거를 통일할 수는 없죠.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따라서 이 값을 얘, 얘는 이 전체를 large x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그 다음 이 전체는 large y 이런 식으로 크게 크게 치환하는 거예요. 두 종류로. 그러면 주어진 식이 어떻게 내 눈에 보이냐면 요 이가 바깥으로 나갈 테니까 어, 이 large x 플러스 y equal 오로 내 눈에 보일 거고요. 밑에 식은 x 마이너스 y equal 일로 보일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 두 개를 연립해서 푸는 거죠. 연립해서 풀면 삼 엑스가 육이니까 large x가 이죠. large x가 이라는 것은 로그 이의 x는 이라는 뜻이고, 따라서 x값은 사가 되는 거고, 여기까지 됐죠? 그리고 얘가 알파예요. 얘가 알파. 그 다음 y값은 얘가 이니까 어, 일이 되겠죠? 로그 삼의 y값은 일입니다. 이런 식으로 연립방정식을 푸는 거죠. 따라서 y값은 삼입니다. 그리고 얘가 베타가 되겠죠. 이 사람이 얘기한 그 두 개를 곱해라 했으니까 십이 이런 식으로 풀면 되죠. 스타일을 살짝 바, 살짝 쿵 바꾼 거. 다음 이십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존에 우리가 배웠던 방정식의 어떤 여러 가지 것들하고 결합해서 만든 거예요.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입니다. 얘는 x제곱 마이너스 x 로그 a 마이너스 로그 a 플러스 삼 이런 방정식이 있는데 이게 x에 대한 방정식이래요. 그러니까 얘가 뭐예요? 그냥 계수예요. 계수. 계수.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아, 이런 이런 거하고 이렇게 생긴 거라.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뭐 이런 식으로 생긴 거라고. 이때 요 요게 a 역할을 하는 거라고. 숫자 계수 역할을 하는 거라고. 이해됐습니까? 그리고 요 b에 해당하는 건 이거 전체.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그때 뭐라고 했냐면 얘가 중근을 갖는데요. 중근을 갖는다니까 뭐야? 판별식은 영이겠죠. 이해됐죠? 따라서 판별식 영을 만들어주는 모든 a의 값을 곱해라 이랬습니다. 요 a, 그거에 합당한 a 값을 다 구해서 곱해라. 여기까지 이해됐죠? 따라서 판별식을 쓰면 b제곱, 그러니까 마이너스 로그 a죠. b제곱 마이너스 사 a a c 마이너스 로그 a 플러스 삼, 얘가 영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차 방정식 활용하는 거죠. 단지 로그가 끼어있다 뿐이지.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따라서 요거는 로그 a의 제곱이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플러스 사 로그 a고요. 마이너스 십이 이퀄 제로. 로그 a를 t로 치환했다고 치면 t제곱 플러스 사 티 마이너스 십이라는 스타일. <clears throat> 플러스 육. t는 마이너스 육이거나 플러스 이거나. 여기까지 됐죠? 따라서 로그 a가 마이너스 육이거나 이거나. 그 얘기인 즉슨 a는 이거 기억나죠? 밑이 십이 있던 거 상용 로그. 오케이? 밑을 안 썼을 땐 밑이 십이에요. 올라가니까 십의 마이너스 육 제곱과 십의 이 제곱 이렇게 되겠죠. 둘을 곱해라 그랬으니까 답은 따라서 십의 마이너스 네 제곱 이렇게 되겠죠. 둘을 곱하면. 이해됐죠? 네. 그러니까 십구 번이나 이십 번은 사실상 저, 어, 엄밀하게 얘기하면 로그에 특화된 <clears throat> 어떤 뭐 방정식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기존에 알고 있는 연립방정식입니다. 이원 일 차 연립방정식, 그 다음에 방정식의 판별식, 거기에 그냥 계산식에 로그가 껴있다 뿐이죠. 내 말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네. 그런 애들이 이제 낼 게 별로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활용까지 하는 거예요. 로그 방정식과 부등식에서 <clears throat> 대단하게 어려운 문제를 만들어내지는 못합니다. 워낙 원리가 간단하기 때문에. 자, 그 다음 이제 지수 방정식이나 이런 데서도 특화, 특징적으로 나타났지만 이십일 번 스타일도 있죠. 이십일 번 스타일. 이십일 번 스타일 특징이 뭐죠? 식이 다 나와 있다.
T는 마이너스 십오에 로그에 티 제로 마이너스 K T 마이너스 K, 이때 K는 티 제로랑 같지는 않다. 뭐 이런 식으로 식을 줍니다. 이 식에 합당한 숫자를 갖다 대입해서 찾는 거죠. T, 온도가 티 제로인 물체를 온도가 K인 실내에, 요건 이제 실내죠. K는 실내 온도, 티 제로는 물체 온도. 이런 식으로 이 값들의 의미를 설명하는 게 쭉 진행이 됩니다. T분 동안 놓았을 때, T분 어디 있습니까? T분이면은 요게 T분, 요거 시간. 그때의 그 시간이 지난 후의 온도, T분 후 온도. 이런 식으로 모든 값들을 다 지정을 해줬어요. 이런 관계가 성립한다. 온도가 백이십 도씨인, 온도가 백이십 도, 그러니까 여기가 백이십이겠죠. 물체 온도 최초가, 그러니까 로그 백이십 이거인 물체가 온도가 이십 도인 실내, K가 이십인 거예요. 마이너스 이십 그리고 T 이렇게 되겠죠? 삼십 분 동안 나왔대요. 여기가 삼십 분이에요. 이렇게 됐다. 이 물체의 온도를 얘를 계산해봐라. 이렇게 된 거죠. 그쵸? 이거 계산하면 되지 뭐. 맞지? 자, 약분 얘랑 얘랑 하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 그쵸? 여기까지 이해됐을까요? 요건 로그 십이 생략되어 있는 거니까 십이 이쪽으로 넘어가면 어 요건 계산하면 백분의 t 마이너스 이십이라는 것이 십이 이쪽으로 넘어가면 십의 마이너스 이 제곱 백분의 일 이렇게 된다는 얘기잖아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다 이해됐을까요? 따라서 요 값이 얼마였는 거야? 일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따라서 large T는 이십일 도 이렇게 되는 거죠. 엄청 간단한 문제죠. 단지 그냥 문제 자체가 길다 뿐이죠. 설명하느라고. 이해됐을까? 네. 요런 애들이 그냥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거다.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다. 자, 그 다음 로그 부등식. 로그 부등식 역시 아주 심플합니다. 개념은 로그 a의 어떤 식하고 에프엑스하고 로그 a의 gx라는 값이 있는데 둘 중에서 이쪽이 크다라고 했을 때 결론, 이쪽이 어느 한쪽이 크다라고 했을 때 이게 부등식이잖아, 그치? 이때 결론이 두 가지 양갈래로 나눠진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죠. 첫 번째, 밑이 일보다 큰 상황이라면 얘는 증가함수기 때문에, 요거 기억하세요. 증가함수기 때문에 기억나시죠? 어떻게 생기네? 로, 밑이 일보다 크면 이렇게 생기네. 기억하시죠? 증가함수기 때문에 따라서 그 진수도 여전히 커야 된다. 이 값이 커야 전체 값이 커진다. 이해됐죠? 기억나죠? 그런데 a가 분수라면, 가령 이 식에서 밑이 분수라면 얘는 감소함수에 해당한단 말이에요. 감소함수야. 따라서 진수가 커야 작아진다 이거지. 뒤바뀐다. 부등호 방향이 뒤바뀐다. 이게 답니다. 로그 부등식도. 이게 다예요. 끝이에요. 여기서 더 할 게 없습니다. 증가냐 감소냐 갖고만 따져요. 오케이? 네, 아주 어떻게 보면 방정식보다 더 심플하죠. 더 심플해요. 증가함수냐 감소함수냐 이것만 따지면 되는 거죠. 오케이? 자, 그래서 그거에 관련된 문제를 한번 살펴보면, 오늘이 무슨 요일이죠? 화요일. 힘들, 힘들어서 그렇구나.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돼서. 여러분들 아직 중삼이어서 학교 뭐 뭐지? 학교에서 수업이 있거나 그러진 않죠. 집에 있는 거지. 졸업식, 졸업식은 언제 해?
했어요.
아, 다 한 거야? 이미? 어, 중간에 안 했고. 코로나라서 뭐 졸업식도 그렇겠다. 에이구, 빨리 끝나야지. 이십이 번. 자, 다음 부등식을 푸시오. 로그 이의 x에 더하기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일 얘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항상 부등식은 방정식도 마찬가지긴 한데 뭐를 더 철저하게 봐야 되냐면 밑이 뭔지를 철저하게 보셔야 돼요. 증가인지 감소인지, 이게 핵심이니까. 자, 그러면 이 식은 로그 이의 x의 x 마이너스 일이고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 요령도 나오니까 얘는 로그 이의 이라 할 수 있죠. 여기까지 됐죠. 요게 이제 정, 저, 저 뭐라 그러지? 에프엠대로 푸는 거예요. 에프엠대로. 그러면 밑이 이니까 x의 x 마이너스 일이 어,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풀고요. 그래서 이렇게 쭈루루 풀 거예요. 그런데 내가 얘기한 요령은 뭐냐면 어, 이 상태에서 어떤 숫자들은 어떤 숫자들은 여기에 있는 숫자를 만들기가 좀 복잡한 애들이 있을 수 있어. 이해됐어? 요 이를 요 이를 로그 이의 표현으로 만드는 게 비교적 쉬운데 어떤 애들은 어려울 수도 있어. 그래서 내가 어차피 같은 방법이긴 한데 우리 눈에 좀 더 편하게 하는 게 얘가 일이잖아? 응? 방정식 때처럼 하는 거야. 방정식 때처럼. 방정식 때는 어떻게 썼냐면 로그 이의 x의 x 마이너스 일이 일입니다. 이렇게 되면 얘 남기고 x의 x 마이너스 일은 얘 이가 이쪽으로 올라갔었죠. 그쵸? 그래서 밑은 영원한 밑이다. 기억나세요? 그래서 이의 일 제곱이다. 이렇게 해서 풀었던 거. 이 방법대로 하자 이거야. 이 방법대로 하는데 그리고 얘가 이가 가니까 여기가 이의 일 제곱 이렇게 바뀔 거 아니야. 그치? 이의 일 제곱. 그때 부등호 방향을 어떻게 될지를 결정해야 된단 말이야. 부등호 방향을 결정할 때 밑이 이면은 부등호 방향 그대로 유지가 되고 이게 분모면, 아니 분수면 부등호 방향 바꿔서 정리하면 된다고. 그러면 딱딱 맞아 떨어져요. 이해됐어요? 그걸 얘기해주고 싶었어요. 나중에 이게 언뜻 언뜻 바로 떠오르지 않는 숫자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됐죠? 이거 그냥 풀면 됩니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다. 아, 여전히 그거 나도 깜빡했네요. 여전히 진수 조건은 여전히 중요합니다. x는 일보다 큰 범위에서만 따져야 돼요. 이거 뭐라고요? 진수 조건. 진수 조건. 답이 나오더라도 이 범위 안에서 나와야 된다. 오케이? 이렇게 됐죠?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럼 얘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여기까지 이해됐지? 그런데 이게 답이 아니라는 얘기야. 어디서부터만 따져야 된다고? 일보다 큰 범위에서 따져야 된다. 따라서 실제 답은 따라서 x는 이 범위에 있는 게 답이다. 요게 조금 어렵죠. 요거 조금 신경을 써야 되는 거지. 오케이? 자, 비슷하게 한번 해볼게요.
삼 번. 아까 나왔던 그거죠. 방정식에서 나왔던 이에 엑스 마이너스 삼에 또 똑같이 나왔으니까 한번 해볼까요? 로그 사에 엑스 마이너스 일. 방정식에서 나왔던 거예요. 밑이 좀 다르다. 근데 하나로 합칠 수는 있다. 그럼 어디로 합치자? 큰 쪽으로 합치자. 기억하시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분의 이 이렇게 생각해서 얘가 로그 사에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방정식에서도 나왔던 거다. 여기까지 이해됐죠? 단 진수 조건 x는 삼보다 큰 범위에서만 따져야 됩니다. 이렇게 됐죠? 이거 항상 연습장에 써놓고 해야 돼. 습관, 아예 애초에 습관을 들여야 돼. 그러면 증가함수니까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엑스 마이너스 일보다 큽니다. 이렇게 될 거고요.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에 그냥 하나씩 합시다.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 이렇게 돼서 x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로 나오냐면 이에서부터 오까지로 나옵니다. 이게 정답은 아니라는 거죠. 얘에 한해서 되는 거죠. 따라서 여기도 따라서 삼보다 크고 오보다 작거나 같다. 요게 내가 찾는 답이죠. 요거 조심하자. 이해됐을까요? 지금 몇 분이지? 조금만 더 하자. 이십삼 번 로그 이에 로그 이분의 일의 x에 그 값이 일보다 작다. 이렇게 됐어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여전히 진수부터 챙깁시다. x는 무조건 영보다 커야 돼요. 그쵸? 그리고 얘만 있는 게 아닙니다. 얘도 역시 진수예요. 이 전체도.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다시 얘도 진수지만 여기 전체도 진수입니다. 그러니까 진수로서 역할을 해야 돼요. 그래서 로그 이분의 일의 x도 영보다 커야 됩니다. 여기까지 됐죠? 따라서 x가 아까 한 것처럼 이분의 일의 영제곱 따라서 x가 일보다도 커야 됩니다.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해야 되니까 따라서 x의 진수 조건은 얘가 진수 조건입니다. 좀 어렵죠? 이 경우 조금 까다롭습니다. 둘 다 진수에 해당하기 때문에. 찬영, 이해돼? 오늘 계속 어디서 자, 여기까지 됐지? 그러면 얘는 얘는 뭐예요? 로그 이의 이죠. 따라서 진수끼리 비교하면 따라서 로그 이분의 일의 x가 누구보다 작아야 되냐면 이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됐을까요? 얘랑 얘랑 비교하면 되잖아요. 오케이? 이해됐죠? 따라서 이 x는 x는 이분의 일이 이쪽으로 가서 이분의 일의 제곱인데, 잘 봐. 제곱인데 아까 뭐라고 했어? 내가 요거 이분의 일일 때는 부등호 방향 바꿔주라 그랬지. 감소함수 이렇게 된다. 따라서 x는 사분의 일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이해됐어요? 그러면 이게 자, 답이냐? 아니, 요걸 만족하면서 얘도 만족해야 되는 거죠. 따라서 수직선상에서 보면 사분의 일보다 크다가 되면서 다시 일보다 크다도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동시에 만족하는 부분은 따라서 x가 일보다 크면 무조건 성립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됐죠? 이해돼요? 네, 여기 조금 조심할 부분이 조금씩 있네요. 맞죠? 어? 잠깐 뭐, 뭐가 잘못됐나? 아, 여기서 잘못됐구나. 여기서 내가 실수했네. 답이랑 왜 다른가 했더니 쏘리, 미안. 여기서 실수했어요. 여기. 이거 너무 부등호 방향 바뀌었어야죠. 바뀌어야죠. 그러면 여기도 바뀌어야 되고, 그러면 이게 이렇게니까 여기네. 그래서 정답은 내가 실수했네. 사분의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여기서, 여기서 내가 실수했어. 부등호 방향 안 바꿨어. 바꿔야 되는데. 애들이 왜 다 유체이탈 된 것 같은 느낌이지? 너무 힘들어? 몇 분이죠? 그래. 오 분만 쉬었다 합시다. 아이고, 힘들어서 막 졸려 그래.